스트라이드가 이렇게 뒤꿈치부터 이렇게 찝어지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아, 아, 맞아요.
예?
네네.
이렇게 찝어줘야 돼요.
네.
이렇게 찝어지고, 근데 지금 뒤꿈치부터 먼저 짚히잖아요.
네네.
공도 가운데인데 왜 이렇게 크로스로 멀리 떨어져서 크로스로 치는지 모르겠어.
네.
여기 와서 일자로 치시지.
음,
예?
떨어져서 치니까 잘 맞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이제부터 떨어져 있기 한 건데 좀 붙여볼까요?
예. 예. 불필요하게 다리가 크로스로 나가고 계시고.
네.
공도 앞무릎이 펴져야 되거든요.
네. 네.
스윙도.
맞아요.
앞무릎이 펴져야 되는데 지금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져 계시잖아요.
네.
예? 그리고 오른손으로 스윙도 많이 덮으시고.
네.
치시고 나서 자세도 엉성해요. 이런 거를 한마디로 총체적 난국이라고. 예. 지난번에 배우셨던 다 까먹으셨어요. 폼이 하나도 안 나와요.
네.
딱 쳤을 때 앞무릎 펴져야 되고,
네.
피니시, 오른쪽. 피니시도 팔이 두 손 다 펴지시거나 아니면 한 손을 놓으셔야 되고.
네.
스윙이 전반적으로 이 힘은 있는데 스윙이 기초가 너무 안 돼 있어요.
네. 네. 음,
그냥 치는 거지. 폼 자체가 좀 이뻐야 되는데 폼이 너무 안 이뻐.
네.
네. 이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이거 말고. 이 영상도 있지만
Making success.
어때요?
이게 무너지는 것 같아요.
네.
뭔가.
잘 쳤잖아요. 공이 잘 맞는데도 원래 잘 치는 폼이 이렇게 안 좋을 수 없거든요.
네. 네.
잘 친 폼이. 다리도 너무 크로스되고 막 치고 나서도 그냥 폼도 하나도 안 잡으시고.
네.
네, 중심 이동도 안 되고 몸도 너무 많이 나가시고. 스트라이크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막 마중 나가서 쳐버린단 말이에요, 지금.
네, 맞아요.
네? 폼도 안 잡으시고 끝까지. 피니시 자세가 나와야죠. 막 치면서 이게 동전 넣고 치는 거랑 뭐가 달라요? 맞잖아요.
네,
폼을 아예 다시 잡으셔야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치시고요. 어때요?
별로네요.
그죠? 네. 좀 다리도 지금 보면은 다 바깥으로 벌어져 있어. 이게 보면 뒷다리도 저번에 말씀드렸던 일자가 돼야 되는데 다 바깥으로 벌어져 있잖아요.
네.
무릎도 이렇게 팔자로. 네. 고쳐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네. 지금 건 이제 hitting point가 뒤에서 맞은 거. 아, 이거는 지난번에 폼 다 잡아드렸는데
원래대로 돌아왔네요.
오늘 9번째거든요.
오늘이요?
네. 9번째.
네.
2시간씩 했습니다. 9시간째인데.